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 시간에는 제자들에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서 십육 장 중반 이후에 보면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당하신 후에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처음에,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약간 다혈질 성질도 있었던 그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그동안 기대해왔고 생각해온 메시아, 또 자기가 생각하는 그 메시아의 모습과 다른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얘기한 예수님이 이해할 수 없어서 예수님을 꾸짖습니다. 무례한 행동으로 그렇게 꾸짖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베드로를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다 하면서 꾸짖습니다. 그런데 또 이후에 어제 새벽에 살펴본 말씀을 보면 이제 자기 십자가, 어, 십자가를 질 것을 말씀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어, 그러나 너희가 너희 중에 몇몇은 어, 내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는 자도 있을 것이다.
또 헷갈리는 얘기를 하죠. 그동안은 나는 섬기러 온 거고 나는 죽을 거야. 십자가 그 극악한 형틀인 극악한 죄인들을 사형에 처하는 그 십자가 틀에 나는 죽임을 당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더니 이제는 왕권을 가지고 오는 걸 보는 자도 있을 거야. 아직 살아있어서 그때까지 나를 볼 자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은 말은 못하지만 어떻겠습니까? 도대체 이게 왕으로 오신 거야, 그냥 죽으러 오신 거야? 헷갈릴 겁니다. 그래서 그 엿새 후가, 오늘 본문을 보면 엿새 후에, 그래서 다 데리고 가시지는 않고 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어, 가십니다. 우리는 변화산 사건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변화산이라는 이름은 나중에 후대에 붙여진 거죠. 예수님께서 변화된 모습으로 보여, 보이셨기 때문에 후대에는 변화산이라고 부르지만 어, 그 당시는 그냥 뭐 다른 이름의 산이었겠죠. 하지만 성경에는 높은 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높은 산은 성경에서는 높은 산을 어, 상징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모세 같은 경우도 어, 시내산이라는 높은 산에 올라서 하나님을 뵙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들었죠. 그런 높은 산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고, 이 절 말씀 보면 거기서 예수님이 변형이 됩니다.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라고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제자들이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사실은 또 모세와 또 많이 비슷합니다. 엿새 후 올라간 것도 그렇고 또 높은 산에 올라간 것도 그렇고 휘어졌더라, 뭐 얼굴이 해같이 빛났더라, 이런 모습도 모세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변화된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모세의 모형, 모세가 이제 출애굽을 시킨 이스라엘 백성을 그런 인물이었다면, 예수님은 이제 새로운 출애굽, 완전한 출애굽을 위해, 완전한 구원을 위해 또 이 땅에 오신 그렇게 모세로 묘사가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는 또 모세와 또 엘리야가, 엘리야 이렇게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대화를 나누시는, 더불어 말하는 것이 제자들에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이제 신이 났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두 핵심 인물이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예언서에서도 이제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초막 셋을 짓겠다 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도 태도는 좀 수그러진 태도죠. 한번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야단을 맞아서 그런지 조심스럽게 묻는 태도로, 안 그러면 자기 다 막 흥분해서 얘기했을 텐데 지금 어, 느껴지는 것은 조금 조심스러운 태도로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어, 또 이 변화산 사건에서 어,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할까? 이 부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두 사람과 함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는지. 어, 그것은 먼저 모세의 경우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의 성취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한 것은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되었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건 모세가 말한 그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한 것인데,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자기 모세 같은 선지자를 이제 앞으로 장차 일으키실 거다. 그러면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라고 예언처럼 이렇게 이야기한 모세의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이제 예수님으로 이루어진 거죠. 나와 같은 지도자를 세울 거다. 그래서 마태는 구약의 많은 성경도 인용하면서 철저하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그 모세 모형론, 모세와 비슷한 모습의 그런 행적들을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게 의도적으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엘리야 같은 경우는 어, 말라기 말씀의 성취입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즉 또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보낼 것이고, 그래서 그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도록 할 것이다 라고 말라기를 통해서 그렇게 예언해 주셨죠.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오기 전에 그 회개하게 하는 일을 하신 누굽니까? 세례 요한이죠. 어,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 말라기 말씀이 성취된 것을 어, 보여주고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어, 이야기고 또 장면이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또 이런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어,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엘리야로, 엘리야 선지자로 먼저 온 분이고, 물론 예수님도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분으로 묘사되기도 하죠, 마태복음에서. 어, 이렇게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어, 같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통해서 구약에 예언되었던 두 인물이 바로 예수님의 시대에 또 예수님으로 또 세례 요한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중에 어 이제 내일 살펴볼 본문인데 제자들은 이것을 잘 이해를 못해서 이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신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세례 요한을 죽였죠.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다시 또 고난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도 죽을 거야. 그렇게 세례 요한처럼 죽임을 당할 거야. 세례 요한은 목이 잘려서 죽었지만 나는 극악한 형틀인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그렇게 고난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그 예언된 말씀이 다 이루어졌구나. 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데 그러면 앞서 엘리야가 올 거라고 했는데 그럼 엘리야는 누굽니까? 했는데 이미 왔다. 그게 세례 요한이다. 아, 세례 요한이 어, 그러면은 이제 예언의 말씀대로 딱딱 맞아 들어가는 거죠. 제자들은 이제서 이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세 엘리야와 대화하는 모습, 또 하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서 땅에 엎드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일어나게 하셔서 일어나 보니 이제 예수님만 보이는 거죠. 어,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그들도 장차 너희도 이런 모습이 될 거야. 이렇게 나처럼 영광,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내가 왕위에 앉은, 보좌에 앉은 나를 너희는 맞이하게 될 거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야. 앞서 헷갈렸죠, 제자들은. 과연 왕이 맞아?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게 맞아? 메시아가 맞아?
고난받는 종으로 그렇게 십자가 죽음을 당하신다니 그게 말이 돼? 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맛보기처럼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변화된 모습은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변화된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철저하게 그거는 사탄이 요구, 그 광야 시험에서 금식하시고 사십 일 금식하실 때 광야 시험에서 이미 했던 거죠. 하나님의 모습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그래서 살고 어, 그런 그 유혹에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철저하게 인간으로 오셔야 대속, 대신 인류의 죄를 대신해 줄 수 있는데 하나님으로만 이 땅에 오셨으면 대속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곧 원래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철저하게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하시며 언제든지 우리를 위하실 수 있고 우리를 대신해 줄 수 있고 대속해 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분 앞에, 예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철저하게 인간으로서 변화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이해시켜 준 것입니다. 너희들도 장차 나와 같이 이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다. 이 모습이 뭡니까? 우리는 오늘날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성화는 그냥 단지 그 사람의 인격이 뭐 예수님의 성품으로 변하는 것, 인격이 변하는 게 성화가 아닙니다. 방금 읽어드린 히브리서 말씀, 또 우리의 구원의 원리를 생각할 때 우리의 성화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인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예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상태, 나의 힘이나 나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나의 나 된 것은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입니다 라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과 하나 되어 예수님과 더욱 친밀해진 상태가 바로 거룩해진 상태요, 성화의 모습. 전에 오광만 교수님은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온유한 상태, 그래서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상태를 성화의 모습으로 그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바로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된 상태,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모습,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 의지하는 그 상태가 철저하게 그렇게 그렇게 하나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상태가 성화된 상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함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우리를 위하시며 능히 우리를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 삼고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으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임을 고백하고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